자, 일퀘 스피릿이고요. 석탄 저장소 2층 있는 그 맵인가? 짝집 쪽에서 태어났으니까 큰 집 쪽에 있겠죠. 왼쪽, 오른쪽, 오른쪽에 발자국 보였고 오른쪽으로 뛰어요. 할배가 잡고 있죠. 여기서 궁 쓰고 가봅시다. 내리겠죠? 아, 쳐주고. 좋은 판자예요 이거. 할배 이쪽으로 갔겠죠 그럼. 제가 여기 있으니까. 안 보여요 일단. 두 명은 저 반대인데 반대로 뛰었어야 되네. 얘는 뒤졌죠. 일로 갔죠. 갈감이 뭐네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두 개 아니고 할 거 없으니까 문 뚫어주는 게 좋겠죠. 나머지 생존자들 다 절로 빠졌어요. 이거는 돌리면 할배가 되겠고, 이건 뽑았으니까 바로 가주죠. 얘는 이쪽으로 갔을 거예요. 여기네. 큰 집도 이거 tunneling 합시다. 애드온이 안 좋은 거라서. 얘는 이쪽. 어? 귀신이 곡하겠네. 가운데 한번 봐주고. 잡고 있죠 이거. 할배는 소리가 잘 안 나네. 따라가지고 판자 빼주고. 이런 거 빼주면 좋죠. 넘고 뒤. 아이고.
능력 쿨 기다리고 여기에 서 있다가 뒤로 갑시다. 일로 갔죠? 아이고, 실수했어도 할배도 실수. 폭발 2개 터졌으니까 게이득. 이거는 이쪽에서 하나 줬으니까 여기다 그냥 걸고 갈까. 어차피 다 멀었으니까 호재 지우고 가자. 능력을 쓰고 갈게요. 그냥 어차피 가서 눈 마주치고 지우면 되니까. 이거를 차고 가는 게 나을 듯. Tunneling 해야 돼요 이거. 아, 얘 그건가 보다. 비공개 조건. 다시 넘겠지? 뭐하지? 두 명이서 잡고 있는데 폭발 터졌죠? 데드하드 실수했나? 둘, 셋, 하나 큰 집으로 뛰는 거 같고. 할배 2걸, 레베카 1걸. 할배를 끝내는 쪽으로. 제일 많이 돌아간 거 이 가운데 발전기. 근데 이거 폭발 터졌고 아까 차나서. 얘 위에 있다가 뛰어내릴 거지 너. 아님 말고. 하나 뛰었죠 이거. 할배 비공개? 레베카 잡아도 돼 이거. 얘 신음소리가 더 크니까 얘 잡자. 멍청해서 1차원적으로 하네. 이러면 너무 좋지. 바로 잡았으니까 돌아간 발전기는 없고, 두 명이 할배 구하러 왔었으니까. 얘는 약간 할 일이 없나 보네. 뒤돌아서 못 본 척하고 얘 여기 뒤에 있겠죠? 없죠? 아니 말고 여기 있네. 바로 뽑아. 이러면 얘 죽었지. 얘 비공개야 얘도.
판자로 갈 것 같은데요, 얘 실력에. 얘 왜 신음이 안 나냐? 아이언일인가? 한 명 마무리죠, 이렇게 되면. 이픽이 게임 터뜨렸죠, 이거. 한 명은 아예 눈, 코빼기도 안 보였으니까 발전기 하나 돌아갈 수도 있어. 그렇지. 한 명 호재 깔고, 한 명, 두 명 구하러 갔고. 그러면은 한 명 오른쪽 짝집 쪽, 한 명은 이거 돌렸으니까 이쪽에서 나오겠지. 여기 좀 한번 봐주고. 위에 안 돌렸고 가운데 거 봐주자. 한 명 이쪽에 있었지. 제일 못하고요. 잡으면 어쩔 건데. 큰 집에서 터진 거구나. 굳이? 큰 집 한 명 이거 돌리는 한 명. 할배 미쳤구만. 뭔데 이거. 터져서 그런 거구나. 왜 이렇게 나대냐 얘는. 구하러 갔지. 넘어? 뭐하는데? 너 뭐 없잖아. 아이고 실수했다. 알고 있었는데. 왼쪽으로 갔지. 넘겠지. 안 넘으면 죽고. 대다 너 없잖아. 그리고 얘 바로 안 들고 얘 돌리고 있었으니까 살짝 봐주고. 까비. 한 대 맞았지 이러면. 공격을 바로 갈까? 가지 말고. 미카엘라가 뛰었으니까 힐하고 있을 수도 있어. 얘 바로 뛰었지. 얘는 위에 거 돌리고 있겠네 그럼 2층 거. 이거 안 돌리고 있어? 호재가 할배가 힐이 빠르니까 호재는 아마 짝집 쪽에 있을 것 같아요.
할배 어디냐? 소리가 안 나네. 아이언 윌인가? 뒤에 이거 돌리고 있어. 왜 여기로 왔냐 얘. 냅다 질러. 그치. 데드하드가 안 보고 냅다 질러서 죽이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거 안 돌리고 있었고 할배가 이걸 노리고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할배 찾아야겠다 이거. 할배 찾고. 저기 있네 할배. 풀숲으로 맞죠 방금은? 소리 말고. 짝집 환자 내리겠네. 이렇게 가면. 그렇지. 뭐가 됐든 나한테는 이득이야. 여기 뒤쪽에 있지. 오른쪽. 근데 얘는 이걸 아닌가? 나 얘 몰킬하고 싶은데. 한 명이 놀거나 얘는 한 번도 안 걸었잖아. 얘 미카엘라. 지금 하나 켜지는 건 에바고. 얘 노는 거 같은데 미카엘라? 뛴 자국 있지 큰 집에. 파로마야 설마? 위에 돌리고 있었구나. 이러면 할배를 구하러 갈 것 같으니까 궁을 한번 써서 발자국만 좀 봐주고. 할배를 살리겠다. 발자국 찍혔었죠 방금 여기. 미카엘라는 아마 바로 다시 돌아갈 거야. 위에서 보고 있네. 싸가지 없게. 싸가지 존나 없네. 돌아갔다가 어디로 간 거니? 왜 잘 듣는다 소리. 여기 있지. 가다 꺾으면 모를 것 같아.
뒤로 백해서. 아이고, 심리전은 안 걸리시네. 뭐하냐? 걸까 그냥? 아, 할배 너무 까불어서 올킬 하고 싶어. 내가 할배라면 힐을 이쯤에서 하지 않았을까. 잡고 있었나? 여기. 아이고, 왔어. 이거는 여기 판자 살아있으니까 가는 척하고 뒤로 가. 쭉쭉 가네. 여기서 그냥 궁 안 써. 넘기고. 이렇게 하면 한 대 맞잖아. 아니야? 안 맞니? 안 맞으면 말고. 살릴 수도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방향 꺾어주고. 여기 정직하게 돌아도 돼요. 이건 궁 안 쓰고. 분노 충 어차피 분노 쌓여가지고 살리고 교환? 할배 갈 곳이 어차피 뻔해가지고 궁을 안 쓰고 이건 걸어서 잡는 것도 나쁘지 않아. 마지막 방법이니까. 뒤로 갔지 이거. 뭐야, 왜 안 맞아? 잘 가시고. 미카엘라가 죽은 곳이 여기 있지. 여기 있네. 할배가 죽었던 곳이 여기였나? 이쯤? 쓸데없이 고생하게 만들어. 짝집 쪽으로 기어갔나? 여기 있네.